네, 유암1리 TV를 사랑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유암1리 주민 여러분, 마을이장입니다. 저희가 오늘 그 추석 당일, 제10회 유암1리행복마을 추석맞이노래자랑, 예. 올해로 10번째, 그러니까 이제 코로나 때 세 번을 못해서 사실은 13번째가 되는데, 뭐 이제 한 횟수로는, 뭐 누군가는 그러시더라고, 뭐 못했더라도 지나온 횟수는 횟수로 쳐야 된다고 얘기하시는데, 어쨌든 저희가 못했던 횟수는 안 넣고, 예, 이제 10번째 이제 맞이해서 이렇게 하는 건데, 올해도 변함없이 염소도 나와 있고, 닭도 나와 있고, 예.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많은 분들이 아직 안 오셨어요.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시작할 텐데, 예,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걸, 예, 보여드립니다. 네, 지금 이제 행사가 시작하기 직전입니다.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10주년을 행사하느라고 축하하는 비가 너무너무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변함없이 꿋꿋하게 정말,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고요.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야.
네. 여러분들 혹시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 이 여자 저 여자 만나봤겠지만 즐거웠겠지. 너를 사랑해 사랑해. 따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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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네 누나야. 따르르 따르르 내가 네 누나야. 누나나 내가 네 누나야. 누누나나 내가 네 누나야. 네 누나야.
댄스 타임! 신나게! 네, 귀엽.
기다리다가 가슴만 태우는 사랑, 어제는 기다림 오늘은 외로움 그리움 내 적셔진 긴 세월 이렇게 살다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저 멀리 둘걸. 있다고 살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 그 끈을 놓을 순 없죠.
인생이란 붓을 들어서 무엇을 그려야 할지 고민하고 방황하던 시간이 없다면 거짓말이지. 말해 뭐해 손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나이는 마음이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야 아니야. 왔다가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결혼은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다 같이!